요즘 아침마다 자꾸 미역국이 생각나시나요? 그냥 입맛이 그런가보다 하고 넘기시면 안 됩니다. 이건 여러분의 몸이 지금 무언가 부족하다고 보내는 아주 중요한 신호일 수 있거든요. 이 정보 하나로 수십만 원을 아낄 수 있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냐고요? 지금 몸이 보내는 신호를 제대로 알아채시면 나중에 병원 가서 큰돈 들이며 치료받을 일을 미리 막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대부분의 어르신들이 잘 모르고 지나치는 정보입니다. 그냥 나이 들어서 입맛이 변한 거겠거니, 요즘 날씨가 추워서 따뜻한 국물이 당기는 거겠거니 하고 넘어가시는데 사실은 그게 아닐 수 있어요. 이걸 모르고 지나치면 나중에 정말 큰 손해로 돌아옵니다. 갑상선에 문제가 생기거나 면역력이 뚝 떨어지거나 빈혈로 쓰러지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걱정 마세요. 어려운 말 없이 쉽게 풀어서 말씀드릴게요. 끝까지 들으시면 충분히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 하나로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실 수 있고 불필요한 병원비도 아끼실 수 있습니다. 저는 노인 영양 상담을 26년째 해오고 있는 이준호입니다. 젊었을 때부터 지금까지 병원에서 보건소에서 또 요양원에서 수많은 어르신들을 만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정말 많은 분들이 몸이 보내는 신호를 놓치고 계신다는 걸 알게 됐어요. 특히 음식이 당기는 것 이게 그냥 입맛의 문제가 아니라 몸속에서 뭔가 부족하다는 신호인데 대부분 그냥 지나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미역국이 자꾸 당기시는 분들, 특히 아침에 유독 미역국 생각이 나신다는 분들께 꼭 필요한 이야기를 해 드리려고 합니다. 얼마 전에 70대 초반 되시는 김영자 어르신을 상담한 적이 있어요. 이분이 저한테 오셔서 하시는 말씀이 요즘 들어 아침마다 미역국이 너무 먹고 싶다는 거예요. 그래서 거의 매일 아침 미역국을 끓여 드신대요. 남편분도 이상하다고 원래는 된장찌개나 김치찌개를 좋아하셨는데 요즘은 미역국만 찾으신다고 걱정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여쭤봤습니다. 요즘 혹시 피곤하시진 않으세요? 머리카락이 평소보다 많이 빠지진 않으세요? 손톱이 잘 부러지거나 피부가 많이 건조하진 않으세요? 그랬더니 깜짝 놀라시면서 맞다고 요즘 유독 그렇다고 하시더라고요. 검사를 해 보니까 역시나 요오드 수치가 많이 낮았고 갑상선 기능도 조금씩 떨어지고 있었어요. 다행히 일찍 발견해서 큰 문제는 없었지만 몇 달만 더 늦었으면 갑상선 약을 먹어야 할 뻔했습니다. 이거 하나 놓치셔서 나중에 몇 십만 원 손해 보신 분들 정말 많습니다. 합상선 치료 한번 시작하면 평생 약 먹어야 하고 정기검진도 계속 받아야 하거든요. 그런데 미역국이 담긴다는 몸의 신호를 제때 알아챘더라면 충분히 막을 수 있었던 겁니다. 모르고 지나치셨다면 오늘 이 영상이 꼭 필요했던 거예요. 그럼 왜 미역국이 당기는 걸까요? 지금부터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여러분 몸 속에 요오드가 부족해서입니다. 요오드라는 게 뭐냐? 우리 몸에서 갑상선 호르몬을 만드는데 꼭 필요한 성분이에요. 이게 부족하면 갑상선이 제대로 일을 못합니다. 갑상 갑상선은 우리 몸의 신진 대사를 조절하는 아주 중요한 기관이거든요. 체온 조절도 하고 에너지도 만들어내고 우리가 살아가는데 필요한 거의 모든 일에 관여를 해요. 그런데 이 갑상선이 일을 제대로 못하면 어떻게 될까요? 피곤하죠. 추위를 많이 타게 되죠. 머리카락도 많이 빠지고 살도 찌고 기분도 우울해집니다. 이런 증상들이 나타나기 시작하면 우리 몸이 본능적으로 요오드를 찾게 돼요. 그래서 요오드가 풍부한 미역이 자꾸 당기는 겁니다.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습니다. 쉽게 말하면 우리 몸이 똑똑해서 지금 뭐가 부족한지 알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채울 수 있는 음식을 먹고 싶게 만드는 거죠. 젊었을 때는 몰라도 나이가 드시면서 요오드 흡수율이 떨어지거든요. 똑같이 미역을 먹어도 젊었을 때만큼 몸에 잘안 흡수돼요. 그러니까 몸이 더 많이 요구하는 겁니다. 이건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미네랄 부족입니다. 미역에는 요오드만 있는 게 아니에요. 칼슘, 철분, 마그네슘, 칼륨 같은 미네랄이 정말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특히 나이 드신 분들은 이런 미네랄이 많이 부족하세요. 왜냐 하면 식사량이 줄어들잖아요. 젊었을 때처럼 왕성하게 못 드시니까 자연스럽게 영양소 섭취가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 거기다가 소화 흡수 기능도 떨어지고요. 그래서 같은 양을 먹어도 몸에 흡수되는 양은 훨씬 적습니다. 이 부분은 꼭 메모해 두세요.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제가 만난 또 다른 어르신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75세 대신은 박철수 어르신이셨는데 이분도 비슷한 증상으로 오셨어요. 아침에 미역국이 너무 당겨서 거의 매일 드신다고요. 그런데 이분은 요 오드는 괜찮으셨어요. 대신 철분 수치가 많이 낮았습니다. 빈혈이 온 거죠. 나이 드시면서 고기를 잘못 드시게 되니까 철분 섭취가 부족했던 겁니다. 미역에도 철분이 꽤 들어 있거든요. 그래서 몸이 본능적으로 미역을 찾았던 거예요. 다행히 일찍 발견해서 식단 조절하고 철분제 조금 드시면서 금방 좋아지셨어요. 하지만 이걸 계속 방치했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빈혈이 심해지면 어지러워서 넘어지실 수도 있고, 그러다 골절이라도 되면 큰일이잖아요. 이게 바로 어르신들이 자주 놓치시는 핵심 포인트입니다. 세 번째 이유는 면역력과 관련이 있습니다. 미역 같은 해조류에는 우리 몸의 면역력을 높여주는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어요. 특히 후코이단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이게 면역세포를 활성화시켜줍니다. 요즘처럼 날씨가 추워지고 감기나 독감이 돌때 우리 몸이 본능적으로 면역력을 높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미역 같은 음식이 당기는 겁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이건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우리 몸이 스스로를 지키려고 하는 거니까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미역국이 당긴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건 아니라는 겁니다. 과유불급이라는 말 아시죠? 지나친 건 모자란 것만 못하다는 뜻입니다. 미역도 마찬가지예요. 너무 많이 드시면 요오드 과다 섭취가 될수 있어요. 요오드가 부족해도 문제지만 너무 많아도 문제거든요. 특히 갑상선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더 조심하셔야 합니다. 하루에 한끼 정도 작은 대접으로 한 그릇 정도면 적당해요. 매 끼니마다 미역국을 드시는 건 좋지 않습니다. 또한 가지 미역국 끓일 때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소고기나 홍합 같은 걸 넣어서 끓이시잖아요. 그게 좋은데 국물을 너무 진하게 우려내시면 안 돼요. 나이 드시면 신장 기능도 약해지거든요. 국물을 진하게 드시면 염분 섭취가 많아지고 그러면 혈압도 올라가고 신장에도 부담이 됩니다. 그러니까 국물은 맑게, 간은 살짝만 하셔서 드시는 게 좋아요. 이 정보는 뉴스에도 잘안 나오고, 동사무소에서도 잘안 알려줍니다. 그럼 미역국이 당기실 때 어떻게 하시는 게 좋을까요? 일단은 드시는 게 맞아요. 몸이 원하니까 드시되 적당히 드셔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동시에 왜 당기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라는 거예요. 요즘 유난히 피곤하진 않으신지, 머리카락이 평소보다 많이 빠지진 않는지, 손발이 차거나 얼굴이 붓진 않는지 이런 증상들을 체크해 보세요. 만약 그런 증상이 함께 있다면 보건소나 병원에 가셔서 간단한 혈액 검사 한번 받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갑상선 기능 검사, 빈혈 검사 이런 거 하는데 큰돈 들지 않아요. 보건소 가시면 거의 무료로 해 주는 곳도 많고요. 제가 상담하면서 만난 어르신들 중에 단순히 미역국이 당긴다는 신호를 알아채고 일찍 검사받아서 큰 병을 예방하신 분들이 정말 많아요. 어떤 분은 갑상선암 초기를 발견하셨고, 어떤 분은 심한 빈혈을 치료하셨고, 어떤 분은 골다공증을 미리 예방하셨어요. 이 모든 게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를 놓치지 않으셨기 때문에 가능했던 겁니다. 계절적인 이유도 있어요. 요즘 같이 날씨가 추워지면 우리 몸이 더 많은 에너지를 필요로 하거든요. 체온을 유지하는데도 에너지가 들고 면역력을 유지하는데도 에너지가 필요하고요. 그러다 보니 영양소 요구량이 늘어납니다. 특히 미네랄 같은 경우는 추운 날씨에 혈액순환을 돕는데도 중요한 역할을 해요. 그래서 겨울철에 유독 미역국 같은 음식이 당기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건 정상적인 현상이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다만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우리 몸이 왜 지금 이 음식을 원하는가? 단순히 입맛의 문제인가? 아니면 몸에서 뭔가 필요로 하는 게 있는가? 이렇게 한 번만 더 생각해 보시면 여러분의 건강을 훨씬 더잘 지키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미역 드실 때한 가지 팁을 더 드릴게요. 미역만 먹지 마시고 단백질과 함께 드시면 좋아요. 소고기 넣어서 끓이시거나 달걀 하나 풀어 넣으시거나 두부 조금 넣으셔도 좋습니다. 왜냐 하면 미역의 영양소가 단백질과 함께 먹으면 흡수가 더잘 되거든요. 특히 철분 같은 경우는 비타민C와 함께 먹으면 흡수율이 훨씬 높아져요. 그러니까 미역국 드시고 나서 과일 조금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또 하나 알려드릴 게 있어요. 미역은 말린 것보다 생미역이 영양가가 더 높습니다. 물론 말린 미역도 충분히 좋아요. 하지만 가능하면 생미역을 구하셔서 드시는 게더 좋아요. 요즘은 마트에서도 생미역 쉽게 구할 수 있잖아요. 생미역으로 국 끓이시면 맛도 더 좋고 영양도 더 풍부해요. 그런데 미역만 먹는다고 해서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건 아니에요. 미역은 좋은 식품이지만 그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균형 잡힌 식사가 중요해요. 채소도 드시고 고기나 생선도 드시고 과일도 드시고 이렇게 골고루 드셔야 합니다. 미역국이 당긴다는 건 몸이 보내는 신호의 하나일 뿐이에요. 그 신호를 알아채셨으면 이제는 전체적인 식단을 한번 점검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65세 대신에 최순자 어르신 이야기도 해드릴게요. 이분도 아침마다 미역국이 당겨서 드셨대요. 그런데 점심이나 저녁은 입맛이 없어서 거의 안 드셨어요. 그러다 보니까 영양 불균형이 심해졌고 결국 쓰러지셨습니다. 병원에 가보니 여러 가지 영양소가 부족한 상태였어요. 미역국만 드셨으니 당연하죠. 다행히 큰 문제는 없었지만 한동안 입원 치료를 받으셔야 했어요. 이거 하나만 보셔도 아시겠지만 한 가지 음식만 계속 드시는 건 절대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는 조언은 이거예요. 미역국이 담기시면 드세요. 하지만 다른 음식도 함께 드세요. 아침에 미역국 한 그릇 드시되 거기에 반찬도 두세 가지 곁들이시고 밥도 적당히 드시고요. 점심과 저녁도 거르지 마시고 챙겨 드세요. 그래야 몸이 필요로 하는 모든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하실 수 있어요. 물도 충분히 드셔야 합니다. 나이 드시면 갈증을 잘못 느끼시거든요. 그래서 물을 잘안 드시게 되는데 이게 큰 문제예요. 우리 몸의 70%가 물이잖아요. 물이 부족하면 혈액순환도 안 되고, 영양소 흡수도 안 되고, 노폐물 배출도 안 돼요. 하루에 물 5컵에서 6컵 정도는 드셔야 해요. 한 번에 많이 드시지 마시고, 조금씩 자주 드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운동도 중요해요. 아무리 좋은 음식을 드셔도 운동을 안 하시면 소용없어요. 운동을 하셔야 혈액순환이 잘 되고, 영양소가 몸 구석구석으로 잘 전달됩니다. 거창한 운동 안 하셔도 돼요. 집 앞에서 가볍게 산책하시는 것만으로도 충분해요. 하루 30분 정도 날씨 좋을 때 나가서 걸으시면 됩니다. 그게 어려우시면 집 안에서라도 스트레칭 하시고 제자리 걸음이라도 하세요. 수면도 중요합니다. 잠을 잘 주무셔야 우리 몸이 회복되고 면역력도 유지돼요. 나이 드시면 잠이 잘안 오신다는 분들 많으시죠. 그럴 때는 낮에 햇볕을 많이 쪼이시고 저녁 늦게는 카페인 섭취를 피하시고 잠들기 전에 따뜻한 물로 샤워하시면 도움이 됩니다. 잠자리 환경도 중요해요. 너무 덥지도 춥지도 않게 조용하고 어둡게 만드시는 게 좋아요. 스트레스 관리도 필요해요. 나이 드시면서 여러 가지 걱정이 많으시잖아요. 건강 걱정, 경제 걱정, 자식 걱정, 이런 스트레스가 쌓이면 우리 몸의 면역력이 떨어집니다. 그러면 각종 질병에 걸리기 쉬워져요. 그러니까 스트레스 받지 않도록 노력하세요. 친구들 만나서 이야기도 나누시고, 취미 생활도 하시고, 웃을 일을 많이 만드세요. 웃음이 정말 좋은 약이거든요. 건강검진도 정기적으로 받으세요. 1년에 한 번은 꼭 받으시는 게 좋아요. 국가에서 무료로 해주는 건강검진 있잖아요. 그거 꼭 받으세요. 거기서 기본적인 혈액검사, 소변검사, 암검사 다 해줘요. 조기에 발견하면 대부분의 병은 치료가 가능합니다. 늦게 발견하면 치료도 어렵고 비용도 많이 들어요. 그러니까 귀찮으시더라도 꼭 받으세요. 약도 함부로 드시면 안 돼요. 어르신들 중에 건강보조식품이나 민간요법 같은 거 많이 드시는 분들 계시는데 조심하셔야 합니다. 검증되지 않은 건강식품 드시다가 오히려 건강해치시는 경우도 많아요. 필요하시면 병원에서 처방받은 약이나 약사님과 상담해서 드시는 게 안전해요. 특히 여러 가지 약을 함께 드시는 경우 약간의 상호작용 때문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으니까 반드시 의사나 약사와 상담하시고 드세요. 미역국 이야기로 돌아가서 결국 중요한 건 여러분의 몸이 보내는 신호의 귀 기울이라는 겁니다. 단순히 미역국이 당긴다는 게 아니라 왜 당기는지. 몸에 뭐가 부족한 건 아닌지, 다른 증상은 없는지 이런 걸 살펴보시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건강을 지키는 첫 걸음입니다. 이건 꼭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우리 몸은 거짓말을 안 해요. 어딘가 문제가 있으면 반드시 신호를 보냅니다. 그 신호를 알아채는 게 중요해요. 미역국이 당기는 것도 그런 신호 중 하나일 수 있어요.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한번 관심 가져 보세요. 자 그럼 오늘 이야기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결국 이거 하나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아침에 미역국이 자꾸 당기신다면 그건 여러분 몸이 요오드나 미네랄 같은 영양소가 부족하다고 보내는 신호일 수 있다는 겁니다. 특히 갑상선 기능이 떨어지거나 빈혈이 있거나 면역력이 약해졌을 때 이런 증상이 나타날 수 있어요. 당기시면 드세요. 하지만 적당히 하루 한끼 정도가 좋습니다. 그리고 다른 음식도 골고루 드시고, 물도 충분히 드시고, 운동도 하시고, 잠도 잘 주무세요. 그게 건강을 지키는 기본입니다. 만약 미역국이 당기면서 동시에 피곤하거나, 머리카락이 많이 빠지거나, 손발이 차거나, 이런 증상이 함께 있으시면 꼭 병원이나 보건소에 가서 검사 한번 받아보세요. 조기에 발견하면 큰 문제 없이 해결할 수 있어요. 늦게 발견하면 치료도 어렵고 비용도 많이 들고 고생도 많이 하십니다. 그러니까 몸이 보내는 신호 절대 무시하지 마세요. 오늘 제 이야기가 여러분 건강 지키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미역국 한 그릇에 담긴 여러분 몸의 이야기, 이제 아시겠죠? 작은 신호 하나하나가 다 의미가 있어요. 그 신호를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의 건강 꼭잘 챙기시길 바랍니다. 건강이 최고의 재산이에요. 돈이 아무리 많아도 건강하지 않으면 의미가 없잖아요. 지금부터라도 몸이 보내는 신호에 귀 기울이시고, 작은 변화라도 관심 가져주세요. 그게 여러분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